안녕하세요, 시완입니다. 오늘은 방탄소년단 입덕고사가 있는 날, 내가 준비한 랩 댄스 퍼포먼스로 상대방의 기선을 잡아서 시험에 만점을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춤을 다 가져가. 내 피땀 눈물 내 차가운 숨을 다 가져가.
제7회 아이돌 골든벨 방탄소년단 입덕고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방탄소년단 편은 아미분들이 특히나 요청이 많았다고 하죠.
그렇습니다.
그런 만큼 오늘도 한번 집중해서 문제를 끝까지 잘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는 가볍게 프로필 문제로 시작할 텐데 프로필을 정독해서 공부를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죠. 기본이에요.
그래서
입덕고사 시험의 기본은 프로필 외우기입니다.
방탄소년단의 맏형 진의 본명은 김석진이죠.
알고 있습니다. 석진이.
그렇다면 맏형 김석진의 이름 중 석은 한자로 무슨 석일까요? 자, 보기 들어갑니다.
네.
1번 돌석, 2번 클석, 3번 밝을석, 4번 석석, 5번 밤석.
정답! 2번 클석.
2번 클석 정답입니다.
돌석은 아닐 거 아니야.
그쵸? 그럼 두 번째 문제. 멤버 제이홉이 키우는 반려견의 밀키 아시죠?
네네네.
미키 견종은 무엇일까요? 1번 마티즈, 2번 불독, 3번 시추, 4번 미스터추, 5번 믹스견.
이거 너무 쉽잖아. 이거 저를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3번 시추.
미스터추 말고.
<laughs> 잠깐만. 자꾸 회 뜨듯이 저렇게 자꾸 떠보시는데 그렇게 한다고 넘어가지 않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3번 미스터 추 말고 시추!
네, 3번 시추 정답입니다. 세 번째 문제. 앞에 사진 보이시죠?
네.
자, 이 다음 사진 중에서 지민의 과거 사진을 찾아주세요.
정답이 너무 틀자마자 나온 것 같은데요. 1번 지민. 딱 봐도 아기 때부터 지민이의 만개만개하고 오동통한 입술은 아기 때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딱 봐도 알아볼 수 있겠네요. 지민!
정답입니다.
나 곧 아미 사기 가입 각이야.
자, 네 번째 문제입니다.
네.
다음 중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피처링에 참여하지 않은 곡은 무엇일까요? 1번 간미연 바보 같은 여자라, 2번 이현 배드 걸, 3번 이승기 널 웃게 할 노래, 4번 2AM Love You Hate You, 5번 방시혁의 기성.
네.
기선 기선 기선.
이거 혹시 답이 피처링에 참여하지 않은 걸 말하는 건가요?
네.
<laughs> 아, 잠시만요. <laughs> 저 지금 약간 혼돈의 카오스가 왔는데 <laughs> 잠깐만. 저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자연스럽죠?
다시 한번 보기 주세요. 기선이지 앞에. 이거 답 지금 <laughs> 죄송합니다. 어쨌든 답은 5번 기선.
웃고 가라고 드린 문제였어요.
5번 기선이 피처링하지 않았죠. 가끔 이제 방탄 멤버들이 성대모사를 하더라고요. 가끔씩 성대모사 하는 영상 봐요.
네, 맞아요. 뷔가 하는 영상 봤는데
너무 귀여워.
랩 댄스 노래로 상대방의 기선을 제압해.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솔직히 우습게 봤어.
아미분들 죄송합니다.
배경합니다.
5번 문제입니다. 런 가사 속 런은 총 몇 번 나올까요? 보기 1번 42번, 2번 46번, 3번 31번, 4번 27번, 5번 19번.
42번 1절에만 런런런 런 이게 몇 번, 이것만 1절에만 해도 이게 20번 넘게 나온 것 같은데. 1번 42번.
정답입니다.
내가 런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뮤직비디오도 진짜 너무 좋아해서 뮤직비디오도 많이 보고 약간 뮤직, 맞아.
맞아요. 그리고 CF 삽입곡으로 나왔잖아요.
퓨마. 이거 말하면 안 되나? 광고?
여섯 번째 문제는 뷔가 출연하고 있는 드라마 화랑 아시죠?
아.
화랑에서 뷔는 한성 역을 맡아 열연 중인데요. 여기서 한성은 화랑에서 누구의 손자로 나올까요? 1번 박영실, 2번 호공, 3번 우륵, 4번 김습, 5번 석현재.
아니 이거는 <coughs> 보기 안 줘도 맞출 수 있는 거잖아.
저 화랑을 보시니까
6번 석현재. 아, 6번이래. 6번 문제. 5번 석현재.
석현재 정답입니다.
나는 석현재 손자니까.
다음 문제는 2016 마마 시상식에서 방탄소년단이 올해 가수상을 받았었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야, 너 박수 빨리.
그렇다면 문제 드리겠습니다.
기립박수.
상을 받고 수상 소감 발표한 멤버는 리더 랩몬스터였죠.
랩몬스터. 이게 문제는 아니구나.
그렇다면 랩몬은 과연 몇 개 국어로 수상 소감을 말했을까요? 1번 5개 국어, 2번 한국어, 3번 3개 국어, 4번 2개 국어, 5번 4개 국어.
정답. 3번 3개 국어.
무슨 무슨 언어로 말씀하셨죠?
일단 처음에 아미 이렇게 시작해갖고 중간에 영어 하고서 끝날 때 谢谢까지 해서 한국어, 영어, 중국어.
네, 맞아요. 모니터를 아주 꼼꼼히 하셨는데요.
그렇죠. 기억을 합니다.
네, 3번 3개 국어, 한국어, 영어, 중국어 정답입니다.
다음은 여덟 번째 문제. 정국이의 등신대 활용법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1번 눈 찌르기, 2번 팔짱 끼기, 3번 귀 후비기, 4번 이티놀이하기, 5번 입안에 넣기.
2번 팔짱 끼기. 2번 팔짱 끼기 맞아. 왜냐면 정국이 그 등신대는 이러고 있잖아.
네, 맞아요. 그래서 팔짱 2번 정답입니다.
그래서 팔짱을 낄 수가 없어. 2번.
자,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신인왕 요리 대결 슈가의 된장 떡볶이 <laughs> 재료에 들어간 것은 1번 청국장, 2번 참치, 3번 케찹, 4번 가리비, 5번 꿀.
이거 신이나 <clears throat> 그때 랩몬의 생일상 차리기 그 편 말하는 거 아닌가?
네.
정답 3번 케찹.
3번 케찹 정답입니다. 자, 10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것만 하면 나 이제 아미 사기 가입 각이지.
올백을 향하여 Save Me 뮤비에서 가장 먼저 출연하는 멤버는 지민입니다. 지민은 과연 뮤비 재생 후 몇 초부터 나오기 시작할까요?
어? 이거 초를 세?
아무래도
변태야? <laughs> 언제 초를 세고 있어?
나는 변태였다고 한다.
혹시 이거 출제자님은 세셨나요?
자, 네, 전 셌어요.
변태시구나.
자, 그럼 보기 나갑니다. 1번 2초, 2번 5초, 3번 18초, 4번 15초, 5번 20초.
뭘 이거 너 어떻게 알아?
그럼 그냥 한번 속을 믿어보세요.
찍을래 그럼.
아미 신인 이렇게 접신하듯이
사기 가입 각이니까 4번.
아미신 오십니다.
4번. 4번 그냥 4번 15초라고 했나요?
4번. 네.
4번 15초.
4번 15초 정답입니다. 그래도 오늘 그래도 드디어 세븐틴 이후로 100점을 맞은 기록이 나왔습니다.
오늘 100점 맞았습니다.
방탄소년단을 열심히 공부하더니 수고하셨습니다.
100점 맞았습니다. 100점, 100점. 뿌듯하네요. 어쨌든 시안의 아이돌 골든벨 이렇게 요청해주시는 가수들로 가지고 시험을 보고 있는데요. 오늘 요청이 많았던 방탄소년단 편 오늘 어떠셨나요? 제가 나름의 공부를 많이 하고 모니터링도 많이 하고 그래서 시험 오늘 봤는데 어쨌든 오늘 100점을 맞았습니다. 100점. 모두 박수!
뿌듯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댓글로 보고 싶은 댓글, <laughs> 보고 싶은 영상, 그리고 대신 제가 가졌으면 하는 곳들, 그리고 또 제가 봤으면 하는 시험들, 이런 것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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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청해 주시고요. 댓글에 감상평이라던가 또는 해당 가수의 뭐 삼행시라던가 그런 것들을 해서 추첨자분을 통해서 제가 굿즈를 선물해드리기로 결정을 했어요. 다음에 어떤 영상에서 제가 그런 선물을 들고 나타날지 모르니까요. 여러분 항상 제 새로운 영상이 올라오면 알림 울릴 때마다 꼭꼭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아이돌 골든벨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
멈출 수가 없어. 난 어쩔 수가 없어. 어차피 이것밖에 난 못해. 너를 사랑하는 것밖에 못해.